안녕하세요 여러분, 즐거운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택배 언박싱을 할 겁니다. 어, 방울방울 유튜버님께서 소개해 주신 칠갑농사, 칠갑농산인가요? 김해에 있는 거기에서 제가 방울복랑금을 주문을 했습니다. 어, 방울복랑금 오만 원에 뭐 다섯 개 세트, 세 개 세트, 뭐 일곱 개 세트 어, 막 그랬잖아요. 원종 복랑금도 다섯 개 세트 오만 원이고. 근데 저 같은, 저, 저는 원종 복랑금 두 개하고 방울복랑금 세 개로 해서 세트 구성을 사장님한테 그렇게 부탁을 드려가지고 오만 원에 방울복랑금 세 개하고 원종 방울복랑금 두 개 그렇게 세트로 구매를 했어요. 택배 언박싱입니다. 짜잔. 자, 제가 봉투는 이제 테이프는 커팅을 해 왔고요. 이렇게 솜 이불을 덮고 왔는데요. 아, 아, 바람이 많이 붑니다 지금. 여기 방울복랑금 세 개 봐보세요. 잠깐만요. 여기에다가 제가 놓을게요. 음, 방울복랑금 하나 이렇게 튼튼한 아이가 왔고요. 제가 건강한 아이로 부탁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잎장도 오 튼실하고요. 여기 새끼 자구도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요거 하나, 그 다음에 방울복랑금 요거 두 번째 거 이렇게 뿌리는 다 나 있어요. 두 개, 그리고 요거까지 세 개. 커팅해서 자구 뿌리 내린 아이인가 봐요. 이렇게 예쁘게 성장하고 있는 아이, 건강한 아이 보내주셨고요. 요게 아마 일곱 개에 오만 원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세 개만 부탁을 드렸고, 그리고 원종 복랑금, 원종 방울복랑금 요거는 이렇게 두 개. 어, 여기는 살짝 하나가 물렀네요. 이렇게 하나, 두 개인데요. 여기 잎장은 하나 떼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이렇게 떼고, 여기가, 여기가 살짝 상처가 나긴 했는데 심어주면 괜찮겠죠? 이렇게 방울복랑금, 원종 방울복랑금 두 개.
이렇게요. 방울봉, 방울복랑금 세 개하고 원종 방울복랑금 두 개, 이렇게 해서 오만 원에 세트로 김해 칠산농원 농장에서 이렇게 구입을 해서 택배 오늘 도착했습니다. 어제 문자 드렸는데 어, 바로 보내주셔가지고 오늘 토요일이거든요. 토요일 우체국 택배로 해서 이게 빨리 왔어요. 다행히. 근데 여기 하나가 상처가 약간 나긴 했는데 괜찮겠죠 뭐. 일단은 이렇게 택배 언박싱이고요. 제가 요 아이들을 심어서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자, 요렇게 방울복랑금 세 개 세트 화분에 심었고요. 원종 방울복랑금도 이렇게 빨간색 세트 화분에 심어졌습니다. 요렇게 한 번에 많이 키우면 잘 키울 수 있겠죠? 하나씩 하나씩 키우다 보니까 방울복랑금 키우기가 되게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다시 한번 도전하려고 요 아이들을 품어왔습니다. 잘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